만약 고대의 마음 이론과 오늘날의 최첨단 인공지능 사이에 아주 깊은 연결고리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이 전혀 다른 두 세계를 관통하는 생각의 근본적인 구조에 대한 것입니다.
조금은 도발적인 문장이죠. 보통 우리는 AI가 인간을 닮아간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그 반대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 문장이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내용의 핵심입니다.
이것은 철학과 과학이 아주 오랫동안 던져온 질문입니다. 우리가 나라고 느끼는 이 내면의 경험이 정말 하나의 연속적인 흐름일까요? 아니면 사실은 그렇게 보이도록 아주 정교하게 연결된 불연속적인 조각들의 모음일까요?
자, 이 질문의 실마리를 찾기 위해 먼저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한 세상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인공지능의 세계죠. AI의 생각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벽돌, 토큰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AI랑 대화할 때 AI는 문장 전체를 한꺼번에 이해하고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AI의 세계는 토큰이라는 아주 작은 단위로 쪼개져 있어요. 이건 단어일 수도 있고 때로는 단어의 한 부분일 수도 있는 아주 작은 조각인데요. 모든 것은 바로 이 토큰에서 시작됩니다.
AI의 작동 방식은 놀라울 만큼 단순 명료합니다. 지금까지 주어진 텍스트를 쫙 보고 확률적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바로 다음 토큰 딱 하나를 예측해서 붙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반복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3단계입니다. AI는 방금 예측을 끝내고 나면 이전의 상태를 완전히 잊어버린다는 것. 즉, 매 순간이 철저하게 독립적인 계산이라는 사실입니다.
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는 AI의 유창한 문장은 어떤 깊은 이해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극히 단절적이고 순간적인 예측들이 아주 빠르게 연결되어서 만들어진 결과물일 뿐입니다. 마치 점을 계속 찍어서 선을 만드는 것처럼요.
자, 이제 AI의 토큰이라는 개념을 머릿속에 잠시 담아두고 시간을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탐구했던 고대의 심리학 모델을 살펴볼 텐데요. 놀랍게도 여기서 AI의 토큰과 거의 완벽하게 대응하는 개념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찰나입니다.
보통 찰나라고 하면 아주 짧은 시간을 떠올리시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찰나는 시간을 재는 단위라기보다는 우리 의식이 경험되는 가장 작은 조각, 말하자면 인지의 프레임을 의미합니다. 이건 종교적 개념이라기보다는 마음에 대한 아주 정교한 인지과학적 분석 모델에 가깝습니다.
이 찰나의 개념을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바로 영화 필름 비유입니다. 우리는 스크린에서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지만 영사기 안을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맞습니다. 그저 초당 24장의 정지된 사진이 탁, 탁, 탁 지나갈 뿐이죠.
우리의 의식도 이와 똑같다는 겁니다. 연속적인 것처럼 느껴지는 건 일종의 착각이고 그 본질은 불연속적인 찰나들의 연속이라는 거죠. 이 찰나 기반의 마음 모델은 몇 가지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각 찰나는 그 자체로 완전한 하나의 인지적 사건이고요. 또 이 사건들을 쭉 지켜보는 고정된 나라는 관찰자가 없다고 봅니다. 과거의 찰나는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새로운 찰나가 일어날 뿐이죠. 우리가 느끼는 흐름이란 결국 이 찰나들이 초고속으로 나타났다 사라지는 과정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인 셈입니다.
자, 이제 두 개념을 나란히 놓아볼 시간입니다. AI의 토큰, 그리고 고대 심리학의 찰나. 전혀 다른 시공간에서 나타난 이 두 개념이 얼마나 구조적으로 닮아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이 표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의식의 최소 단위를 찰나라는 프레임으로 본다면 AI의 최소 단위는 토큰이라는 프레임입니다. 찰나의 마음에 고정된 자아가 없듯이 AI의 예측 과정 역시 이전 상태를 기억하지 않는 독립적인 계산이죠. 그리고 두 시스템 모두 이 불연속적인 단위들의 빠른 반복을 통해 연속적으로 보이는 결과물, 즉 경험과 문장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놀라운 구조적 유사성 아닌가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인간의 의식과 인공지능의 연산은 모두 프레임 기반의 인지 구조를 가진다는 것. 이것이 이 분석의 가장 중요한 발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발견은 우리가 생각이라고 부르는 경험에 대해 무엇을 말해줄까요? 우리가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라고 할 때 그 생각이 정말 하나의 덩어리일까요?
찰나 모델에 따르면 우리가 하나의 생각이라고 부르는 건 사실 여러 미세 단계로 이루어진 초고속 시퀀스에 가깝습니다. 아주 미세한 인지에서 감정 반응으로, 다시 기억과의 패턴 매칭과 의미 형성으로 이어지고 최종적으로 "아, 내가 이 생각을 했구나" 라고 해석하는 과정이죠. 이 모든 단계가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체를 그저 하나의 생각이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AI의 작동 방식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인간의 생각이 찰나들의 흐름이듯 AI의 유창한 문장 역시 수많은 토큰 예측의 흐름일 뿐이죠. 둘 다 불연속적인 단위들이 만들어내는 연속성의 환상인 셈입니다. 이 문장은 불교 심리학의 무아, 무거 개념을 가장 논리적으로 설명합니다. 생각하는 나라는 고정된 실체가 있기보다는 생각이라는 현상, 즉 찰나들의 흐름이 일어날 뿐이라는 것이죠. 신비주의를 걷어내고 보면 이것은 마음에 대한 매우 분석적인 모델입니다.
AI의 등장은 이 모든 논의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더 이상 찰나의 마음은 추상적인 철학 개념에만 머무르지 않게 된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AI가 의식을 가졌다는 뜻은 아니지만 의식의 최소 단위가 어떻게 작동해서 복잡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최초의 실험 모델이 된 겁니다. 우리는 이제 토큰 예측 과정을 통해 찰나적 마음 모델을 수학적으로 그리고 실험적으로 탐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철학은 의식이란 무엇인가처럼 거대하고 막연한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이건 마치 성벽 전체를 한 번에 무너뜨리려는 시도와 같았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훨씬 더 정교하고 구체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됐습니다. 성벽을 이루는 벽돌 하나하나의 속성을 파악하고 그 벽돌들이 어떻게 쌓여서 성벽이라는 구조를 만드는지 묻는 것과 같죠. 이것이 바로 AI가 우리에게 제공한 새로운 관점입니다.
이 질문의 전환은 엄청난 파급력을 가집니다. 자아, 마음, 기억 같은 것들을 고정된 실체가 아닌 수많은 미시적 단위들의 상호작용으로 나타나는 창발적 속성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수많은 물 분자가 모여서 파도라는 현상을 만들어내는 것처럼요.
이것이 오늘 분석의 최종 결론입니다. 우리는 AI를 보며 인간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AI의 작동 원리를 통해 우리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얻게 됩니다. 사고의 기본 구조, 즉 찰나적 단위의 맥락 기반 예측과 빠른 반복이라는 점에서 인간과 AI는 같은 청사진을 공유하고 있는 셈입니다.
AI는 이 오래된 통찰을 수학적으로 재현해냈습니다. 어쩌면 나라는 이 견고한 느낌이야말로 우리 뇌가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착각이자 가장 정교한 사용자 인터페이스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